초보 부모 필수 기저귀 갈기 팁. 이렇게 하면 아기 기저귀 갈 때 덜 울어요. 아기 기저귀 갈 때마다 이렇게 우나요? 이 방법만 알면 아기가 덜 울어요. 초보 부모님들, 기저귀 갈 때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일. 기저귀 교체 순서. 기저귀 갈 땐 속전속결. 미리 다 준비해 놓는 게 핵심이에요. 준비물: 새 기저귀, 물티슈, 발진크림, 기저귀 처분용 봉투. 이렇게 다 준비해 놓으면 기저귀 갈 때 허둥지둥 안 해도 돼요. 이. 빠르게 기저귀 가는 방법. 아기가 덜 울려면 최대한 빠르게 갈아야겠죠? 먼저 새 기저귀를 밑에 깔아두고 시작하면 시간 단축 가능해요. 더러워진 기저귀를 걷어내면서 바로 새 기저귀로 체인지. 이러면 아기 엉덩이가 차가운 바닥에 닿을 걱정 없어요. 삼. 똥꼬발진 예방법. 기저귀 갈 때 가장 중요한 건 발진 예방. 물티슈로 닦은 뒤에 마른 수건이나 바람으로 완전히 말려주세요. 그리고 발진 크림 발라주면 끝. 이렇게 하면 기저귀 갈 때 덜 울고 발진 없이 깨끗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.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 그리고 팔로우 및 구독. 그럼 육아 꿀팁 계속 알려드릴게요.